반갑습니다. 오늘은 화개정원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교동도의 볼거리 중 하나인 화개정원은 2023년 5월에 개방되었고, 개방시간은 평일 8시에서 7시, 주말 8시에서 8시, 입장료 일반 5,000원, 영아 3,000원이며 모노레일 왕복 탑승권은 일반 24,000원, 청소년 18,000원, 어린이 1,300원입니다. 봄이나 여름에는 꽃들 활짝 피었다면 정말 동화나라에 온 느낌이었을 텐데 정말 아쉬웠습니다. 특히 예쁜 포토존들이 많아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저기 모노레일이 보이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산군 유배지는 지난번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이곳은 곳곳에 벤치들이 있고 곳곳에 예쁜 정자들도 있어서 지친 여행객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것 같았어요. 여기는 소원 돌탑 공원이네요. 유배온 연산군이 저 많은 돌탑에 소원을 빌면서 저 많은 돌을 올려놓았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만들어진 조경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온 2억 5천 년 전에 만들어진 나무 화석입니다. 돌들을 잘 배치하여 자연스런 멋을 살린 공원이네요. 나를 잊고 사는 현대인들에게 자신을 찾을 기회와 따뜻한 위안을 주는 포토존들입니다. 인공폭포인데 오늘은 추워서 가동을 안 하고 있네요. 깜찍한 발상이네요. 귀엽군요. 드디어 멋진 전망대가 보이는군요. 가까이에서 보니 웅장하네요.
건물 저 아래에 산이랑 도로가 보이네요. 아찔아찔했어요. 전망대에서 바라본 멋진 경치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황혼과 함께 바다와 섬은 멋진 향연을 벌이고 있는 것 같네요. 와, 너무 멋있어요. 일몰이 장관이어서 열심히 촬영해봤어요. 이 기쁨과 행복함을 영상으로 나누고 싶어요. 교동도에 여행하시면 일몰을 장관을 꼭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전 너무 좋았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